개성 넘치는 작품마다 색다른 크로스오버가 시도되고 있습니다. 클래식과 기타, 건반과 국악 등 서로 다른 장르의 악기들이 절묘하게 어울려 아름다운 연주로 완성될 때 더 큰 감동을 안겨주곤 하죠. 첼리스트 이나영 씨가 들려주는 크로스오버의 매력, 지금 만나봅니다. 여러분, 때로는 전혀 다른 것들이 한데 어우러져서 새로운 색깔을 만들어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2005년부터 그런 시도를 멋지게 해온 음악가들을 만나러 가보려고 합니다. 함께 가보시죠. 늘 새로운 음악이 탄생한다는 대전의 한 연습실을 찾았는데요. 건반부터 전자첼로까지 다양한 악기들이 모여 경쾌한 연주가 한창입니다. 춤을 추듯 전자첼로를 온몸으로 연주하는 사람, 크로스오버 첼리스트 이나영, 세계 무대로 진출한 글로벌 아티스트죠.
제가 지금 뭘 들은 거죠? 너무 환상적인 음악 소리에 또 다양한 악기 소리가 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감사합니다.
이게 바로 크로스오버 음악인가요?
그렇죠.
아니, 직접 눈으로 보니까요. 다양한 악기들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아는 첼로랑은 좀 달라요.
네네. 네, 보통 이제 클래식 첼로 알고 계시죠? 나무로 된 거, 제 바로 밑에 있는.
네.
네. <laughs> 근데 이제 좀 더 관객들과 다가가고 싶고 다양한 음악을 하기 위해서는 좀 서서 연주하는 전자첼로를 연주하고 있습니다.
이게 전자첼로라는 말씀이시죠?
네네. 전기를 연결해서 소리를 내는.
그러면 이 크로스오버 음악을 어떤 분들과 지금 함께하고 계시는 거예요?
저는 사실 제가 부족한 게 많아서 대한민국 최고의 아티스트들과 함께하고 있거든요.
만능 예술인으로 소문난 이분.
네, 건반을 맡고 있는 피아니스트 박세환입니다.
경쾌한 비트가 필요하다면
드럼을 맡고 있는 양왕열입니다.
신나는 리듬도 빠질 수 없죠.
네, 베이스 기타를 연주하고 있는 성철모입니다.
자신만의 음악을 잠시 내려놓고 크로스오버를 통해 새로운 음악을 창조해내는 연주자들. 익숙한 듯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인지 처음 듣는 음악이지만 낯설지 않고 금방 빠져들게 되더라고요.
굉장히 서정적인 곡을 연주해 주셨는데요. 이 크로스오버로 들으니까 또 색다른 느낌들이 나는 것 같아요. 얼마나 합을 맞춰오시면 이렇게 연주가 가능하세요?
첼리스트 이나영 씨는 뭐 예전부터 뭐 친동생처럼 이렇게 음악 활동 많이 해온 친구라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음악이.
그래도 각자 악기가 다르고 음악적인 색깔이 다 다르다 보니까 함께 조화를 이루려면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의견을 자꾸 이야기를 나누면서 다듬어 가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좋은 작품을 위해서 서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왕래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이나영 첼리스트는 크로스오버 연주를 시작한 이후 매년 정기 공연을 열어왔습니다. 올봄에도 크로스오버 연주자들과 함께 전국 투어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클래식부터 재즈와 탱고까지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소화할 예정입니다. 기적처럼 찾아온 새봄의 희망을 관객들에게 선물하고 싶다네요.
아니, 이나영 첼리스트는 처음에 이 크로스오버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는지 그 계기가 궁금해요.
저요? 제가 공부하기는 클래식을 전공했는데 오케스트라 활동을 하면서 너무 아름다운 음악이지만 제 스스로가 좀 어렵게 다가와서 좀 더 관중들과 함께하고 싶고 소통하고 싶은데 방법이 뭘까 생각하다가 크로스오버라든지 퓨전이라든지 우리나라에서 음악이나 음식이나 다양하게 막 한참 이렇게 떠오를 때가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관심을 가져서 이쪽으로 전향하게 된 거죠.
끊임없이 시도하고 열정적으로 노력하는 첼리스트 이나영. 2008년부터 전국을 돌며 단독 콘서트를 열었고요. 2015년에는 해외 초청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최근까지도 국내는 물론 중국과 유럽에서 월드 투어를 하기도 했죠.
매년 단독 콘서트를 열고 계신데요. 그 에너지의 원천은 어떤 거예요?
단독 콘서트를 하고 해야지만 제가 업그레이드 될 것 같다는 생각에 오래전부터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크로스오버가 가진 특색을 잘 아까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 매력 한마디로 뭘까요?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는 이유가 재미도 있고 감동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렇게 사실 딱 답이 없기 때문에 제 마음대로 제가 느끼는 대로 그냥 음악으로 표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매력적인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해진 정답이 없어 자유롭고 매번 색다른 악기와 협연하며 전혀 가보지 않은 길을 개척하는 크로스오버. 연주자들 모두 한마음으로 이 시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호기심 많은 제가 깜짝 토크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이름하여 크로스오버 토크. <laughs> 자, 먼저 첫 번째 질문인데요. 이제 이나영 씨가 혼자 여성, 그러니까 홍일점이잖아요.
좋은 점이요? 홍일점이라고 생각을 한 적이 없어서. <laughs>
연습할 때 가장 많이 틀리는 멤버를 지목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누구 가르치려고.
아니, 근데 왜 각자 다 본인을 선택하셨어요?
또 자기한테 집중을 하다 보니까 본인이 실수한 걸 제일 많이 알고 그러다 보니까 본인한테 개인적으로 느끼는 게 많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를 지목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훈훈합니다. 이 분위기를 이어서 그럼 다음 질문 가볼게요. 네. 내가 고마움을 전하고 싶은 이 자리의 멤버는 하나, 둘, 셋.
와, 감동! 감동의 물바다. 와, 진짜요?
예.
가수가 주인공이 아닌 연주팀이니까 연주자 한 명 한 명 한 명을 모두 다 주인공으로 만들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 주다 보니까 그런 무대 자체도 너무 고맙고.
두 번 이상 누구를 불러준다는 건, 예. 일단 뭐 생각을 계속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 자체로 너무 감사하죠. 예. 그리고 이제 합주를 하면 일단 곡이 좋잖아요. 곡이 재밌고, 예. 그러니까 그것도 감사하고.
여기 계신 훌륭한 우리 연주자분들께서 다 이렇게 고맙다고 표현을 해주셨는데 어떻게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제 음악이 완성도 있게 만들어주는 분이 음악 감독이신 박세환 선생님이시거든요.
늘 박나영이라고 하는.
예, 제가 이나영인데 기분 좋을 땐 박나영입니다. 이렇게 하는데 동생처럼 왕열 씨, 철모 씨, 그리고 전 평생 함께 음악하고 싶습니다. <laughs> 감사해요.
커다란 오선지를 혼자 그리는 것이 아니라 함께 만들어가는 크로스오버. 고음과 저음, 강박과 약박에 어울려 비로소 멋진 음악을 완성하는 연주자들이 참 아름답습니다. 또 다른 멤버를 만나러 가는 길, 이번엔 어떤 분들을 만날 수 있을까 봄날처럼 들뜬 마음으로 대전 대흥동의 한 소극장을 찾았는데요.
오빠!
왔어?
오빠 무슨 곡 연습하고 있었어요?
아니, 그 공연 중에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 그거 공연 한번 맞춰보고 있었지.
좋아요, 그거. 좋아요.
아까 그 음악실이랑은 분위기가 전혀 또 다른 것 같아요.
그쵸. 아까는 이제 딱 연습실 딱 같은 분위기인데 여기는 왠지 말 그대로 대전의 명소.
살아있는 음악이 나올 것 같은 느낌?
네, 맞아요.
이번엔 어쿠스틱 기타 사이에서 이나영 씨가 클래식 첼로를 연주합니다. 쓸쓸하면서도 애절한 노래 김광석의 사랑했지만 언제 들어도 좋은 명곡이죠. 잔잔한 떨림이 매력적인 기타 선율 위에 첼로의 깊은 울림이 더해져 더 큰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와, 정말 감동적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어쿠스틱 기타와 첼로가 만났을 때 이런 하모니를 내는구나. 너무 울림이 강한데요?
아, 그렇죠.
개인적으로는 그 기타만 치면서 이렇게 공연을 하다가 이 다른 악기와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조율과 그리고 또 그 감성의 악기마다의 그 특성이 저희하고 이게 마음이 통했을 때 그 희열은 아마 연주자들은 다 느낄 건데 저희는 더 크게 느낍니다.
기타와 첼로가 만드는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 잠시 감상해 볼까요?
보이던 그 손으로 넥타이를 매어주던 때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오늘 함께 여러 가지 음악을 들으면서 다 각자 색깔과 매력이 다르다는 걸 느꼈거든요.
그렇죠. 네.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데 어떤 계획이나 바람 있으신가요?
네, 네. 조금 더 왕성하게 더 많은 분들의 사랑도 받고 많은 활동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대한민국 국가대표로서 해외로도 공연도 많이 가고 글로벌 아티스트로서도 인정받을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는 그런 아티스트가 되는 게 또 꿈이고 바람이고 목표인 것 같습니다.
함께 했을 때 훨씬 더 풍성해지고 악기 저마다의 조화로운 매력이 더 빛나는 크로스오버. 올봄 이나영 첼리스트의 공연에서 크로스오버의 매력에 푹 빠져보세요.